Rebirth TV입니다. 오늘 제품은 팔십 년대 후반에 이제 문방구 끝물이 느껴지는 살짝 쓸쓸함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 번개 로버트 스파이크, 타미나 과학에서 발매를 했고요. 스파크맨의 그 주인공 같죠. 이렇게 외형적으로는 저는 그때 당시 좀 멋지다고 생각을 했는데, 제가 이제 초등학교 졸업하고 더 이상 아동용 영화를 보지 않기 시작했을 때 나왔던 제품이라서 개인적인 추억은 그렇게는 없지만 문방구에 나와서 신기한 마음에 이렇게 들여다봤던 기억은 납니다. 번개 로버트 스파이크. 자, 별다른 특이한 설명은 없어요. 우주평화의 불사신 빔 라이플 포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각 관절 작동. 이 제품은 그 인간형이죠. 인간형이기 때문에 별다른 특징이 없이 그냥 관절, 그때 당시 어, 국내 프라모델로서 움직일 수 있는 관절을 그래도 각 분할해서 넣어줬다는 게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얼굴 보시면 어, 스파크맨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리고 양옆에 귀 쪽에 요 부품을 붙여주면 살짝 닮은 그런 느낌이 더 나긴 합니다. 자, 볼트식으로 조립을 하게 되어 있고요. 약간 그 우주형사 시리즈나 아니면 로보캅의 어떤 그런 구조와 살짝 비슷한 느낌이 들죠. 빔 라이플이 굉장히 어, 크게 들어있지만 결국엔 이걸 주먹에 어떻게 끼울 수가 없습니다. 여기 구멍은 뚫려 있는데 끼우는 어떤 <laughs> 다른 그런 조치가 안 되어 있어요. 자, 그래도 볼트는 빼곡히 들어있습니다. 음, 스파이크 되어 있고요. 이제 그 이거를 제가 인창중학교 근처에 문방구에 이렇게 들어왔던 날 이렇게 보게 되었는데, 어, 뭐 더 이상 새로운 제품도 잘 나오지 않고, 그리고 뭔가 좀 학업에 더 열중해야 됐던 그런 나이가 찾아오고, 그렇게 되면서 점점 문방구랑 살짝 멀어지는 그런 시기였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, 어, 끝까지 소리 소문 없이 몇몇 제품들이 나와서 어, 또 저보다는 좀 어린 친구들한테는 굉장히 좀 반가운 그런 제품일 수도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 추억의 문방구 제품 번개 로보트 스파이크였습니다.